안녕하세요. 코지코코TV의 거지 누나입니다. 코아 시리즈 봤어요? 코아 포카포장하는 거 진짜 귀엽더라고요. 댓글 꼭 남겨주세요. 코아가 이제 포카 포장을 하는데, 근데 포카 포장을 하는데 통을 소개 못 해드렸어요. 물론은 저는 유튜브 포카 포장을 많이 찍는데 걔는 조금밖에 안 찍어가지고 제가 걔 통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포카 넣는 통인데, 잠깐만, 이게 말이 되나요? 아니, 포카 다 찢어져 있고 그 다음에 종이컵이잖아. 빨리 넘어갈게요. 사실 코아가 지금 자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얘인데, 일단 여기에 덤, 구겨진 덤이랑 이렇게 인덱스, 슬리브하고 top loader가 있네요. 이 더러운 거 묻은 건 또 뭐야? 아무튼 top loader도 더럽고, 그 다음에 이거 인덱스인데 아이클레이 제가 준 거예요. 좀 그렇네. 저처럼 좀 깔끔했으면 좋겠네요. 어쨌건 거지니까 어쩔 수 없죠. 이거는 <laughs> 실수 살균기인데 박스 그거 통 좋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다 준 거예요, 코아한테. 여러분, 저 그냥 주의사항으로 말하는 건데 코아는 그냥 연극일 뿐입니다. 진짜 있는 건 아니에요. 아이고, 코아 너무 불쌍하죠. 불쌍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